촬영 친구 오늘은 뭐예요?
촬영 친구 오늘 뭐예요?
오늘은 캐리 루시와 함께 마시멜로 챌린지를 할 거예요.
어? 마시멜로 챌린지?
나 완전 좋아하는데.
나도!
빨리 주세요.
예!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오, 진짜 많아, 진짜 많아. 나 이거 먹어야지.
우와, 맛있겠다. 아, 음, 근데 이게 다예요?
음.
저희가 세 가지 게임을 준비했는데요. 중에서 두 개 이상을 성공하시면은 마시멜로를 드릴게요.
우와!
지금 근데 이미 우리 거 아닌가요?
세 개 중에 두 개면 뭐. 그니까! 다 먹는 게 챌린지 아닌가?
손 놓으세요.
네.
어? 입에? 입에 물고? 이거를 다 물고 얘기하면은 어려우니까 그런 게임이구나.
아!
그럼 누가 입에 물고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가인데 루시가 잘할 것 같은데요?
아.
루시가
어, 근데 이거 입에 물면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어. 아니죠. 먹으면 안 되죠. 루시가 저번에 플레이에서 되게 발음이 정확하게 뭔가 잘했어요.
음. <laughs> 아, 좋아요, 좋아요.
루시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녀주세요! 다섯 개. 응? 뭐 더 들어가요?
음.
아니. 자, 그럼 다섯 개에서 일 분 안에 다섯 문제를 맞춰야 된대요. 시작! 동서남북. 신비 아파트. 맞아요? 어? 뭐 똠양꿍? 책상? 꿈나무? 책장? 학교! 뭐? 뭐지? 뭐, 뭐, 뭐? 패스 되나? 일 분에 다섯 개 해야 되잖아. 뭐, 뭐, 뭐? 법학 박사! 예! 뭐, 뭐, 뭐예요, 이거? 아니, 이게 뭐야? 저 추출만쟁이 뭐야, 이게. 이거 안 물어도 이거 힘든 건데, 이거. 아, 그러면은 세 문제 성공해서 실패인가요?
실패.
아!
그 앞에 있는 마시멜로를 가지고 캐리의 앉은 키 높이만큼 쌓으시면 돼요.
낮춰봐요, 좀. 낮춰봐, 내려가봐, 내려가봐, 내려가봐.
아, 어떡해! 이렇게.
아,
아, 너무 긴데?
아니, 캐리 키가 너무 커가지고.
아, 제가 허리 아파서 오늘은 요래요.
그러면 시간을 일 분 드릴게요.
아!
일 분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떻게 썼지? 아무것도 쓰면 안 되나요? 자, 그럼 싸볼까요?
음. 일 분 안에 캐리 앉은 키만큼 도전!
네. 이만큼. 아, 도전.
도전!
시작! 빨리빨리빨리.
아, 이걸 꼭 한 줄로 안 쌓아도 되는구나.
당연하죠.
역시. 와. 아니, 캐리가 게임을 진짜 잘해요. 이런 거 보면은. 난 생각도 못했어.
루시, 우리 빨리 해야 돼요. 왜 싸워도 싸워도 넘어지는 거지?
아, 나 캐리 너무 웃겨. 자, 신중하게.
저, 저 여기, 여기. 넓, 넓은 거 줄게요.
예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넓은 거. 넓은 거를 캐리가 찾아줄게요.
좋아요, 좋아요. 합동이 합동, 합동.
합동해야겠다.
이건 같이 해야 돼.
넓은 거 여기.
안 돼, 안 돼, 제발.
땡.
아!
저 완전 긴 건데요. 어.
맞아! 캐리 솔직히 이거예요, 이거.
아니.
오! 됐어, 됐어.
아!
아, 이거 너무야. 일 분 너무 짧아.
그러면은 잠깐만, 우리가 미션 세 개가 있었잖아요. 마지막 미션 성공하면 이거 다 먹게 해주세요.
제발!
좋습니다.
와!
역시 잘 지고 사랑해요. 자, 그럼 마지막 미션 뭐죠?
자, 마지막 미션은 앞에 있는 마시멜로를 사용해서 저희가 주는 제시어를 그림으로 표현하시면 돼요.
어?
오, 아, 이거 잘할 것 같은데?
아, 쉽다.
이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법학박사 이런 거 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척추측만증.
자, 그럼 일 분에 다섯 개를 해야 된다는데 할 수 있을까요?
어!
해봐야겠죠. 해봐야겠죠. 주세요! 주세요! 자동차!
어, 정상! 이거! 이거 쉬운데?
쉽지. 바퀴, 바퀴, 바퀴 캐리.
두 개.
자, 자동차, 자동차!
예! 이 자동차 앞부분이에요, 앞모습.
공, 공룡 쉽지.
뭐야, 이게 뭐야? 진짜?
이빨 두 개. 예, 공룡, 공룡이다! 공룡! 팔 하나 더! 팔 하나 더! 공룡! 예!
야!
캐빈!
아, 나 알겠어. 캐빈.
정답이다.
캐빈 하늘색 맨투맨.
다시.
눈, 눈, 웃는 눈, 코, 입.
땡.
아! 시간 땡이요? 아, 말도 안 돼, 잠깐만.
어? 촬영 친구.
그러면 세 개만 맞춰서 한 번만 더 하게, 하게 해주면 안 돼요?
제발.
제발!
한 번 더 기회를 드립니다.
세 문제, 세 문제, 세 문제.
예!
세 문제, 세 문제.
세 문제로!
세 문제! 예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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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!
시작! 마이크?
쉬워, 쉬워. 이거 마이크 몸통.
이거, 이거 돼. 이렇게 마이크 돼.
마이크!
마이크 돼.
오케이.
예! 오케이! 좋았어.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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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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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호랑이! 호랑이, 호랑이, 노란색이지, 호랑이, 노란색이지. 호랑이, 노란색.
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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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.
입, 입, 입. 수염, 수염. 수염, 수염.
아이.
수염, 수염. 이거, 이거 진짜 알아맞혀야 돼.
자, 노란색 호랑이.
마지막 문제.
촬영
어, 사진!
촬영 친구는 어, 웃는 눈.
사진, 어! <laughs> 사랑 친구를 위한, 그리고 캐리와 루시의 마음이 담긴 하트.
코.
하트, 이거 하트.
눈, 코, 입, 하트.
사랑해요.
몇 초예요?
딱 맞췄습니다.
와! 예! 그럼 이거 우리가 다 먹어도 되죠? 왜? 좋았어, 좋았어.
와, 우와, 신난다, 신난다.
우와, 그럼 먹어볼까요?
아.
짠! 음, 진짜 맛있다.